오전에 이어 계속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들의 질의를 계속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전희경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이런 신조어가 탄생했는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해명하실 부분이 있으시면 해명하시기 바랍니다. 네, 유은혜 후보자님도 인정하셨지만 후보자 본인과 후보자 딸은 1996년 10월 30일 날 위장전입을 하셨죠?
네.
자, 위장전입을 했습니다. 위장전입 주소는 서울특별시 중구 정동 3입니다. 이곳이 어딥니까?
제가 주소를 이장해 놓은 곳은 그 성공회 신부님의 사택이었습니다.
자, 종교시설입니다. 성공회 종교시설에 위장전입을 하신 겁니다. 자, 다음 PPT 넘겨주세요. 이게 성공회 서울주교좌 성당입니다. 자, 여기에는 의미 있는 표지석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그 자리에서도 표지석이 보이십니까?
네, 보입니다.
뭐라고 써 있습니까?
6월 민주항쟁 진원지라고 써 있습니다.
6월 민주항쟁 진원지 성공회 성당. 여기에 위장전입을 하신 겁니다. 해명에서도 민주화를 거론하셨죠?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본인이 일생을 헌신했다고 하는 민주화에, 그 민주화의 성지에 위장전입이라는 이런 주민등록법상 명백한 실정법 위반 위장전입을 한다. 이게 가능합니까?
그곳은 신부님의 사택이었기 때문에요. 가정집이라고 생각했지 성공회 성당하고는 관련이 있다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참 편리한 답변이십니다. 신부님이 거주하는 사택, 성공회 성당에 부속된 건물, 종교시설, 여기 표지석대로 민주화의 진원지라고 돼 있는 이곳에 위장전입이란, 이것이 민주화 운동으로 성공회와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의 결과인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그건 아니고요, 의원님.
저는 자, 듣고 하십시오. 자, 이렇게 일반인들은 엄두도 못 낼 곳에 위장전입을 하신 겁니다. 본인의 평소 소신과 명확히 배치되고 상상도 할 수 없는 곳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주민등록법 제21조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벌칙 조항이 있습니다. 주민등록법 위반해서 위장전입할 경우에 3년 이하 징역 또는 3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다음 PPT 넘겨주세요.
본인은 2007년 유은혜 부대변인 시절, 그러니까 본인께서 부대변인 시절에 본인이 타인의 위장전입을 맹렬히 비판한 저 논평을 한번 보십시오. 교육 문제 때문이었다니 납득할 수가 없고, 그런데 유은혜 장관 후보자가 바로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그랬다. 유명 사립초교, 본인은 수영장, 국제규격 수영장까지 달린 모두가 가고 싶어한 공립학교. 부동산 투기 때문이 아니다. 위장전입 그것 때문에 한 게 아니다는 말을 해괴한 논리라고 해놓고 본인이 명문학군으로 전학한 거 아니다. 부정한 목적 아니다. 낙마했던 생생한 기억을 상기하라. 본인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 다음입니다. 자, 우석대 자료를 그렇게 안 내시다가 지금 점심에 몇 장을 제출하셨는데, 자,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석대 경력증명서에 2년으로 교원 경력이 있으시죠?
네.
자, 아까 오전 질의에서 경제적 이득을 취한 바가 없다. 휴직할 때는 뭐 급여 같은 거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죠?
네.
자, 지금 그 유은혜 의원이 의원하실 때 2012년 되셨을 때 국회법 규정을 한번 확인해 보셨습니까?
당시 국회법, 제가 최근에 확인한 걸로는 제29조 상으로 정당의 당원이 될 수 있는 교원은 겸직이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었다고 확인했습니다.
자, 그리고 임기 중 그 교원의 직은 휴직된다 되어 있죠?
네.
자, 4항 보셨습니까? 의원이 당선 전부터 다른 직을 가진 경우에는 임기 개시 후 1월 이내에 서면으로 신고토록 의무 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3항에 대해서는 아시면서 4항은 누락하셨네요. 국회법 위반하신 겁니다. 겸직신고 의무를 위반하신 거예요. 자, 본인은 경제적 급여를 안 받았다고 하지만 경력은 그러면 2년 동안 유지된 건데 이렇게 경력상 본인이 실제로 그 직을 할 수도 없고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에서 경력을 이렇게 부풀려진 경력 뻥튀기 특혜는 그런 부당한 이득이 아닙니까? 저는 이런 식의 도덕관이 과연 그토록 정의와 도덕을 부르짖어온 유은혜 의원의 도덕관이라고는 믿고 싶지가 않습니다. 다음입니다. 우석대 이 내용을 봐도 참 이상합니다. 우석대 총장이 누구셨습니까, 당시에? 누구셨습니까?
총장님은 제가 기억을 못하겠는데요.
못하세요?
이사장님만 기억합니다.
아니요, 기억 못하실 리가 없는데요. 강철규 총장입니다. 본인 재임 시에 강철규 총장은 총장 되신 후에 김근태 민주주의 연구소를 개소할 만큼 그렇게 김근태 의원에 대해서 각별한 아마 생각을 가지고 계셨나 봅니다. 여기에서 지금 전임 강사, 전임 조교수 하신 겁니다.
자, 이분을 제가 왜 기억 못할 리가 없다고 말씀드리는지 한번 보세요. 강철규 이분께서 2012년에 민주통합당 공천심사위원회 위원장 하신 걸로 지금 저 프로필 보니까 나와 있는데 본인 심사 안 받으셨어요?
네. 당시에 공천심사위원장이 누구였는지 그렇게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아니죠. 그렇게 기억력을 편의적으로 발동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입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우석대에서는 명백하게 우석대의 규정에는 후보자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경우에는 면직할 수 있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는 면직 절차도 취하지 않고 이렇게 경력을 부풀리게 해주고 그때 총장으로 재임하셨던 분이 공천심사위원장을 하시고 이건 국민 이전에 그때 유은혜 후보자와 같이 심사받으셨던 다른 후보자들이 불공정 의의를 제기하셔야 될 만한 사안이에요. 다음입니다. 자, 이외에도 여러 실정법 위반. 이러니까 민주화 갑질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신조어 탄생, 민주화 갑질. 사퇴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2년짜리 정부에 대한 예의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제가 답변을 좀 드려도 되겠습니까?
답변, 예, 어떻게 예, 답변 좀 짤막하게 해주십시오.
답변하십시오.
예, 위장 전입과 관련해서는 제가 이유를 불문하고 앞서 국민 여러분들께 사죄드렸던 것처럼 송구스럽게 생각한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다만 우석대 경력과 관련해서 저는 강의한 이후에는 금전적인 어떤 지급을 받거나 한 일이 없기 때문에 이미 다 사퇴한 것으로 알고 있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그 2년의 경력이 저의 어떤 정치 활동에서 경력으로 굉장히 어떤 이익을 취했던 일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의원님이 지적하셨던 여러 가지 말씀 깊이 잘 새기겠습니다만, 언론에서 의혹으로 제기됐던 것까지 실정법을 위반한 것으로 그렇게 확정하는 것은 제가 좀 동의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존경하는 신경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경민입니다. 지금 지명을 받으신 이후에 언론 보도 후보자를 오랫동안 알아본 바로는 80년도에 학교를 졸업하셨죠?
학교 대학 졸업은 85년도에.
85년에 졸업하신 이후에
약 30년, 40년 이 기간 동안 시민운동, 또 반정부 운동, 독재 반대 운동을 하시면서 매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아들과 딸 둘을 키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걸 누가 보살펴 줬습니까? 친정 부모님이 하셨습니까? 아니면 시댁 시어머님이 하신 거죠?
시부모님, 시어머님이 주로 보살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어머니를 따라다니신 거죠. 그러니까
예, 계속 제가 일을 했어야 했기 때문에 어머니 근처에서 계속 다니면서 살았습니다.
지금 그 어머니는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86세이십니다.
어디 살고 계세요?
저와 같이 살고 계십니다.
언제부터 같이 사십니까?
한 10년쯤 됐습니다.
10년 정도부터. 그러니까 그 두 애를 보살펴준 할머니가 지금 같이 사는 거죠.
네.
아드님이 그러니까 남편 되시는 분이 큰아들인가요?
둘째 아들입니다.
둘째 아들인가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 시부모 댁 근처를 떠나지를 못하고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계속 주변에 살다가 지금 한 10여 년 전부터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저 문제가 됐던 저 덕수초등학교 저 사건 때 시부모님이는 어디 사셨어요?
그때도 어머님 서대문구에 살고 계셨고요. 그 주변에 저는 살고 있었고,
네.
예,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덕수초등학교 근처를 떠나기가 좀 어려웠다는 설명을 지금 계속 하신 거 아니에요?
덕수초등학교를 떠나기가 아니, 거기 계속 살았고요. 그리고 어머니가 일산으로 먼저 이사를 가셔서 제가 또 따라서 일산으로 이사를 온 겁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따님 문제는 저희가 이해하기에는 하여튼 그런 말씀하기 어려웠던 저간의 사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지금 솔직하게 얘기하시기는 조금 어려웠던 상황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때는 또 제가 둘째를 출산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어머니가 계셨어도 육아에 대한 부담이 좀 컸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아드님 병역 문제도 아들이 군대를 가기를 본인도 원하고 유 후보자도 그 당시에 엄마로서 원했던 거 아닌가요?
저희 아들이 대학 진학을 못하고 진로와 관련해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가 이제 졸업하자마자 그럼 군대를 갔다 와서 이후에 본인 진로를 결정하겠다고 해서 신체 검사를 받았고요. 당연히 군대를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면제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친정 어머님은 별로 손자 손녀를 이렇게 돌봐주지 않은 것 같아요. 시부모님이 주로 전적으로 다 돌봐준 것 같아요.
네, 시부모님 옆에서 계속 같이 살았.
친정 어머님도 여기 서울에 계시죠?
네, 서울에 계십니다.
친정 어머님은 하여튼 애들 문제에는 별로 관여를 안 하신 거고.
네.
하여튼 그런 워킹맘으로서 또 반정부 투쟁, 반독재 투쟁을 할 수밖에 없는 워킹맘으로서의 애로사항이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본인에게 제기된 문제, 피감기관의 소유 건물 문제, 지금 청원을 받고 있는 대표 발의 문제, 우석대 문제, 합동사무실 문제, 또 오늘 아침에 보도가 됐던 종합소득세 문제, 교통위반 문제, 또 정치헌금으로 시의원을 공천했다 하는 문제, 이게 전부 하나하나 뜯어보면은 언론이 굉장히 부풀렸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언론이 한쪽 측면, 한쪽 얘기만 가지고 부풀려서 선정적으로 기사를 썼고 그것을 다시 야당 의원들이 받아서 또 시끄럽게 하고 그러면서 또 그게 다시 증폭이 되고 이런 주고받기가 있었던 것 같고요. 대변인을 오래 여러 번 하셨잖아요.
네.
네, 언론한테 충분히 설명을 하셨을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이렇게 언론이 서로 증폭을 하고 야당과 주고받기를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걸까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소회를 갖고 계세요?
저는 질의가 들어왔을 때 최선을 다해서 사실관계를 설명했다고 생각하는데요. 혹시라도 제가 사회부총리, 첫 여성 사회부총리 교육부 장관으로서 이번 개각에서 좀 중심적인 타겟이 돼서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야당이 먼저 타겟팅을 한 겁니까? 언론이 먼저 타겟팅을 한 겁니까? 아니면 서로 지금 증폭을 하면서 주고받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고요. 저는 기자 생활을 하면서 남는 소회 중에 하나는요. 언론이 특히 살아있는 권력이 뭔가 잘못을 했을 때 쓰는 용기 대단히 중요합니다. 저도 좌절했던 적이 있고 싸우다가 이긴 적도 있고 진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만 쓰는 용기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확인을 해서 이것이 약간 이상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 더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면 쓰지 않는 판단력도 저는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번에 후보자에 관련된 10개가 넘는 여러 가지 의혹 제기, 물론 의혹 제기할 수 있죠. 그게 언론의 임무고 또 언론은 권력 비판을 해야 되는 것이 그 최선, 최후, 최고의 목표죠. 그 점은 제가 인정을 하는데 이 10개가 넘는 후보자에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를 보면서 쓰지 않는 판단력이 한 번도 발휘가 안 된 경우가 있지 않는가. 이 10개의 케이스 중에, 10여 개의 케이스 중에 쓰지 않는 판단력, 쓰지 않는 용기는 별로 작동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소회가 있으신가요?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고 반성해야 할 것이 있다면 또 공직사회로서의 엄정한 자기관리의 책임이 있다는 것 지적에 대해서는 저는 충분히 성찰하고 있습니다. 다만 사실과 다른 의혹을 제기하거나 그런 문제가 확인되지도 않았는데 부풀리기 해서 보도된 기사들이 일부 있었다고 생각하고요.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시의원에게 공천 헌금을 받아서 공천했다고 하는 그 보도와 관련해서는 심각하게 저의 명예를 훼손한 보도였기 때문에 언론중재위에 정정보도를 요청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좀 강력하게 대응할 생각입니다.
좀 비협조적이다, 비우호적이다 이런 말씀들을 하셨어요. 근데 저희가 보기에는 언론이 사실은 우리 야당한테 비우호적이지 여당한테 이렇게 비우호적이 아니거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통령 지지도가 80%였어요. 저희 느낌에는 온 언론이 전부 다 대통령과 여당을 지금 지지하고 여당을 위해서 뭔가 나팔수 노릇을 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억울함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말씀을 드린 거 아니, 장관 후보자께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이번 개각에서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그 부총리라는 그런 직함이 가지고 있는 그런 무게, 그리고 교육이 백년대계라는 그 중요함, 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후보자가 아주 그 많은 분들에게 본인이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심한 그 검증 과정을 겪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뭐 야당이거나 언론이거나 이분들이 우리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우리 부총리 후보자에 대해서 하는 말씀을 잘 귀담아 들으셔야 되셔도 오랫동안 그 국민 뜻에 부합하고 또 교육의 백년대계를 책임질 사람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다. 대개 보면은 이 청문회 과정에서 언론 꿍땅 넘어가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석연치 않은 문제들을 그냥 봉합하고 넘어가면 그 굉장히 오랫동안 그것이 그 장관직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걱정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뭐 계속해서 여러 번 말씀을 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그 서론적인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걱정은 있어요. 지금 내년 내후년에 우리가 이제 국회의원 선거를 또 하지 않습니까? 우리 장관 후보자께서는 다음에 또 출마하십니까? 제 얘기는 뭐냐면 혹시 이 부총리나 장관이라는 자리가 다음에 출마하기 위한, 어차피 만약에 출마하신다 그러면 1년밖에 못 하거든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 교육부 장관 같은 경우는 대통령과 임기를 같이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년에 출마한다고 생각하면 이제 곧 있으면 금방 지금 청문회 하고 내년 이맘때 되면 또 사임해야 될 그런 상황이 된단 말이죠. 그럼 교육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냐 이 말이에요. 교육의 백년대계는 도대체 누가 책임질 거냐. 맨날 교육부 부총리나 장관은 광역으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만 하면 되느냐 이 말이에요. 또 우리 죄송합니다. 나중에 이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그래서 그 문제를 한번 본인으로서 그건 뭐 아무도 알 수 없는 문제니까요. 그 장관 후보자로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아까 우리 야당 의원들이 뭐 이것저것 많이 문제 제기를 했는데 여당 의원들 얘기를 들으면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이 얘기를 하십니다. 예, 그렇게 얘기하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저희가 야당말 안 듣다가 이렇게 야당 됐어요. 우리가 여당일 때 야당 말 좀 그때 잘 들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왜 야당이 이 문제를 제기할까 하는 문제들을 여당에서는 그거 아무것도 아니고 우리가 잘 모르고 뭐 언론하고 무슨 쿵짝쿵짝해서 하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우리 후보자께서는 여당 얘기 물론 중요합니다만 야당이 하는 얘기 잘 들으셔야 돼요. 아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말이죠. 피감기관의 사무실 그거 안 나가는 2년 동안 안 나가는 거 거기 들어갔다. 그렇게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우리 의원이 피감기관에 들어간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그냥 한마디로 말씀하시면 돼요. 죄송합니다. 피감기관에 들어간다는 것은 어찌 되었던 간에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거죠. 구속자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사표 냈는데 사표 낸 걸 본인이 몰랐다. 그래서 그걸 2년짜리다. 그건 정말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속아 웃을 일이죠. 아, 본인이 사표 냈는데 2년 동안 무조건 됐다고 경력을 2년 동안 그렇게 놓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장관 후보자께서 이렇게 야당 의원들이 얘기할 때 이 문제를 나는 몰랐습니다. 아니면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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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그동안 2년 동안 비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서는 장관 하시는데 저희가 만약에 부총리가 되시면 저희하고 계속해서 상의위원회도 하고 뭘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장관이 하시는 말씀에 무게가 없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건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좀 그랬는데 뭐 별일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좀 문제가 있었습니다. 차라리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저는 옳다. 그리고 아 이런 문제들이 다시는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옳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뭐 그동안 오랫동안 야당 의원 하시면서 그 바깥 언론하고 뭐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저희가 무지하게 많은 제보를 받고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엄청나게 많은 전화들이 옵니다. 저희가 그거 얘기를 다 여기서 사실 후보자한테 까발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사실 뭐 검찰도 아니고 그 진위 여부를 저희가 확인할 수도 없고 저희가 단지 걱정이 되는 것은 후보자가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나중에 혹시 부총리로서 얼마나 그 엄중한 직책입니까 그것이. 예? 우리 내각의 반을 책임지고 있는 일인데 그런 일들 때문에 그 박관호 의원께서 하시는 일들 때문에 그동안 부적절한 행동들 때문에 혹시 일하시는데 지장이 될까봐 그래서 걱정이 돼서 말씀드리는 거다. 우리가 실질적인 세부적인 내용을 어떻게 다 압니까? 잘 모르죠. 그러나 후보자는 저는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해요. 이걸 어떻게 우리가 미연에 방지하고 앞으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할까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셔서 좋겠고요. 또 말씀하실 기회가 있으니까 제가 나중에 다시 질문하겠습니다만은 그 전교조 문제하고 임시직 기간제 교사 문제에 대해서 우리 장관 후보자께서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건 제가 본 교과서적인 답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이따가 또 묻겠습니다만은 우리 장관 후보자한테 묻고 싶은 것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시냐가 중요한 겁니다. 뭐 나중에 저 대법원에서 판결을 내리고 노동부하고 뭐 하겠다. 전교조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거 중요한 게 아니라 물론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우리 후보자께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기간제 교사 그리고 임시직 만드는 거 그거에 대해서는 본인 장관 후보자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것이 중요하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이따 보충 질의하겠습니다.
예, 뭐 답변은 안 드려도 되는 거죠?
아니 지금 답변하실 수 있는 거 있으면 하시죠.
예.
마지막 임시직 문제에 대해서 전교조 문제에 대해서 본인 생각.
혹시 추가로 답변하실 거 있으면 지금 주시고요. 아니면 다음 의원님 질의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의원님께서 우려하시고 걱정하시는 일들 충분히 제가 잘 깊이 새기겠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자리가 얼마나 무겁고 또 엄중하게 자기 책임과 관리에 책임을 다해야 하는 자리인지 이번 인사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저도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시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임시직 기간제는 어떤 학교 비정규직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아니.